온전한 희열과 영적 열심으로 당신의 몸을 받기 전까지는 결코 그들의 허기를 달래거나 재울 수 없었습니다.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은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그리스도를 닮기 원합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아. 토마스 아 켐피스. 제사 권 성찬에 관하여 십사 장 그리스도의 몸을 맡고자 하는 경건한 자들의 열망에 관하여. 제자의 음성. 주님, 당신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베풀어 주신 당신의 감미로움이 얼마나 풍성한지요. 주님, 지극히 큰 헌신과 애정을 갖고 당신의 성찬에 나아가는 경건한 자들을 생각하면 저는 종종 속으로 낙심되고 부끄러워집니다. 저들에 비하면 저는 거룩한 성탄 탁자와 제단에 나아갈 때 얼마나 미지근하고 또 냉랭하기까지 합니까? 제가 아직 메마르고 당신께 대한 따뜻한 애정이 없음을 애통해 합니다. 나의 하나님, 저는 많은 경건한 자들처럼 당신의 임재하심 안에서 활활 불타오르거나 열심히 그 안으로 빠져들지 못합니다. 그들은 성찬에 대해 불같은 열망과 뜨거운 애정을 지니고 있어 성찬을 대할 때 눈물을 억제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육체의 입으로뿐 아니라 마음의 입으로도 생명의 원천이신 하나님 당신을 간절히 맛보기 원하였으니 온전한 희열과 영적 열심으로 당신의 몸을 받기 전까지는 결코 그들의 허기를 달래거나 재울 수 없었습니다. 아, 참으로 열렬한 저들의 믿음이여, 이는 당신의 거룩한 임재하심에 대한 증거가 됩니다. 그들은 떡을 뗄 때에 참으로 주님을 알아보았으며 복되신 예수님 당신과 걸으며 함께 이야기한 동안 마음이 속에서 뜨겁게 불타올랐습니다. 그렇게 뜨거운 열정과 사랑, 그러한 갈망과 헌신은 종종 저와 너무 거리가 멉니다. 자비로우신 예수님, 감미롭고 은혜로우신 주여, 이 가련하고 궁핍한 피조물에게 은혜를 내리사 간혹이라도 제가 거룩한 성찬을 통하여 적은 분량이나마 당신의 따뜻한 사랑을 느끼게 하시어 저의 믿음이 더 강해지게 하시고 저의 소망이 당신의 선하심 안에서 더 성장하게 하시며 하늘의 만나를 맛본 후에 완전히 불붙게 된 사랑이 다시는 꺼지지 않게 하옵소서. 당신의 자비는 제가 갈망하는 은총을 저에게 주실 수 있으니 당신께서 저를 기뻐하사 뜨거운 열정과 함께 자비로이 저를 찾아오시는 날에 주시리이다. 제가 비록 당신께 특별히 헌신적이던
저 사람들만큼 큰 열망으로 불탈 수는 없을지라도
당신의 은총으로 제가 이 큰 불타는 열망에 대한 열망을 갖고 간구하오니 저도 그처럼 당신을 열렬히 사랑하는 자들 가운데 들게 하시고 그 거룩한 무리에 끼게 하소서.
다음 만날 때까지 주님과 꼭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복덩이 여러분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Bless you!